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디자이너 하디입니다. 자, 드디어 바로 쓰는 포토샵 CC의 마지막 예제입니다. 사진의 손글씨 텍스트와 그림을 합성해서 이런 정방형의 artwork를 만들어 볼 거예요. 손글씨가 들어간 이미지는 폰트에 따라서 아기자기한 느낌을 낼 수도 있고 혹은 반대로 완전 개성있고 힙한 느낌을 낼 수도 있습니다. 노트에 끄적인 낙서가 어떻게 artwork가 되는지 얼른 시작해볼까요? 자, 우선 새 창을 만들어 줄게요. 파일, New, 새로 만들기 클릭해 주시고요. 폭과 높이를 모두 1080픽셀로 입력해 주시고 해상도는 72, 색상 모드는 RGB로 해서 제작해 줄게요. 자, 여기에 사진을 먼저 가져올게요. 파일, Place Embedded, 포함 가져오기 클릭해 주시고요. 예제 파일 중에 손글씨 넣은 컨텐츠 1 JPG 파일을 먼저 가져와 주세요. 크기를 키우면서 Alt를 눌러서 이렇게 가운데에 배치하고 엔터 눌러줄게요. 여기에 손그림 이미지도 가져올 거예요. 파일, Place Embedded 똑같이 클릭해 주시고 이번엔 손글씨 넣은 컨텐츠 2 JPG 파일을 가져올게요. 크기를 키워서 자, 이런 식으로 배치하고 엔터를 눌러줄게요. 자, 저희가 최종적으로는 여기에 있는 글씨와 그림 부분만 딸 건데요. 지금 여기 있는 종이 울퉁불퉁한 질감이 보이죠? 이 종이 질감과 글씨 부분을 확실하게 구분해주기 위해서 밝기 보정을 한번 해줄 거예요. 이미지, 조정, Adjustment 들어오시면 두 번째 레벨이라는 메뉴 있죠? 여기 들어오시고 우선 전체적으로 조금 밝게 해줄 거예요. 여기 질감을 사라지게 만들기 위해서예요. 여기 가운데 있는 화살표를 드래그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좀 밀어줄게요. 정확하게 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 가운데 있는 숫자에 1.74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 글씨 부분, 검정색이었던 부분이 좀 연해졌죠? 왼쪽에 있는 검정색 화살표를 오른쪽으로 쭉 밀어가지고 검정색 글씨는 완벽한 검정색으로 보이게 만들어줄게요. 정확하게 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에 있는 숫자를 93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다 되셨으면 확인 눌러서 완료해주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글씨와 그림 부분만 따기 위해서 도구 상자에 있는 Object Selection Tool을 우클릭하시고요. Magic Wand Tool, 한글판은 자동 선택 도구라고 되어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 위에 있는 Tolerance, 허용치라는 숫자를 20으로 낮춰줄게요. 내가 클릭한 부분과 20만큼만 비슷한 색깔을 선택하겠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 있는 체크박스 중에서 두 번째 있는 인접, Contiguous를 체크 해제해주세요.
그래야 내가 클릭한 부분과 20만큼 비슷한 색깔을 인접하지 않은 사진 전체에서 전부 다 선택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글씨 부분을 클릭하시면 내가 클릭한 이 부분과 20만큼 비슷한 검은색 계열들은 모두 다 선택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컨트롤 J를 누르시면요. 복제된 이 레이어 1에는 선택된 영역만 들어있거든요. 밑에 있는 이 레이어는 이제 눈을 꺼서 숨겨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글씨 부분만 따로 빼내주기 위해서 도구 중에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 Rectangular Marquee Tool을 클릭해 주시고요. Click and drag해서 글씨 영역만큼만 선택을 해줄게요. 그리고 단축키 컨트롤 Shift J를 누르면 레이어를 잘라낼 수 있어요. 컨트롤 J는 레이어를 복제하는 기능이었죠. 컨트롤 Shift J는 잘라내는 기능이에요. 지금 레이어 2에는 이 글씨만 들어있고요. 레이어 1에는 오른쪽에 있는 그림만 들어있어요. 헷갈리지 않게 이름을 더블 클릭해서 글씨라고 바꿔줄게요. 자, 레이어 1에서도 분리를 해줄게요. 얼굴만큼만 선택을 하시고요. 다시 컨트롤 Shift J 눌러서 레이어 2에는 얼굴이라고 써주시고 같은 방법으로 동그라미만 이렇게 선택하시고 레이어 1에서 컨트롤 Shift J 더블 클릭해서 동그라미라고 바꿔줄게요. 저희는 이 영역만 쓸 거라서요. 레이어 1은 눈을 꺼서 숨겨줄게요. 자, 여기에서 글씨 레이어를 클릭하고요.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를 키울 거예요. 화면 전체적으로 차지할 수 있게 키워주시고요. 다 됐으면 엔터 눌러주시고 이번엔 얼굴 레이어 클릭, 컨트롤 T 눌러서 위치 조정하시고 바깥쪽을 드래그해서 회전도 살짝 해볼까요? 역시 엔터 눌러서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동그라미 레이어는요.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요. 컨트롤 드래그하면 위치 이동할 수 있죠. 자, 이 영역을 여러 개 복제할 건데요. 레이어를 여러 개 복제하는 것보다 하나의 레이어 안에서 이만큼만 복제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서요. 현재 이 도구로 드래그를 해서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드래그하면 이동만 되는데요. 컨트롤 Alt 드래그를 하면 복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하나 복제하고 다시 컨트롤 Alt 드래그해서 위에도 하나 복제를 하고요. 한 번 더 컨트롤 Alt 드래그를 해서 여기 밑에다가도 하나 더 복제를 해줄게요. 다 됐으면 컨트롤 D를 눌러서 선택 해제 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은 다 검은색으로만 되어 있는데 색상을 넣어서 조금 더 생동감을 넣어볼게요. 자, 우선 전경색을 클릭해 주시고요. 주황색 계열을 골라줄 거예요. Hex code에 FF8502 입력해 주시고 확인. 자, 그리고 글씨 레이어에 넣을 거예요. 글씨 레이어 클릭하시고요. 전경색을 글씨 레이어의 이 컨텐츠 부분에만 색을 채우고 싶으면요. 원래 전경색 채우기는 Alt Delete잖아요. 근데 이거 아니고 Alt Shift Delete를 누르시면 이 픽셀 영역에만 색깔을 채울 수 있어요. 동그라미에도 채워볼게요. 동그라미 레이어 클릭하고 Alt Shift Delete.
그리고 동그라미 레이어는요, 레이어의 혼합 모드, 노멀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해서 혼합 모드를 Multiply, 곱하기로 바꿔줄게요. 그럼 뒤에 있는 사진에 자연스럽게 사인펜으로 칠한 것처럼 합성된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번엔 글씨 레이어를요, 컨트롤 J로 복제하고 색깔을 바꿔주기 위해서 이번엔 배경색을 클릭하고요. Hex code에 027CFF 하늘색 계열 입력하고 확인 눌러줄게요. 자, 배경색을 채우는 건 원래 컨트롤 delete였는데 해당 픽셀 영역에만 채우는 건 컨트롤 shift delete예요. 지금 두 개의 레이어가 겹쳐져 있는데요. 컨트롤 드래그해서 하늘색으로 칠한 레이어를 살짝 위로 이동해 줄게요. 이렇게만 해도 되지만 좀 더 입체감 있게 합성하기 위해서 레이어의 혼합 모드를 클릭하시고 Multiply 바꿔주시면 돼요. 위치 이동을 조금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컨트롤 누른 채로 방향키를 눌러서 이렇게 세밀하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곱하기라는 Multiply라는 혼합 모드가 어둡게 합성하기 혼합 모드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처럼 펜으로 칠한 듯한, 사인펜으로 칠해서 색이 섞인 듯한 느낌을 내기에도 좋은 메뉴예요. 자, 이렇게 하니까 얼굴 레이어가 가려졌죠? 얼굴 레이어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잘 보이게 해주시면 완성이에요. 자, 마지막 예제까지 잘 따라오셨네요. 책의 뒤편에 있는 부록에는 여러 꿀팁, 오류 해결 방법 등등 다양한 내용이 추가로 담겨 있으니까요. 조금만 힘내서 끝까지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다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하디였습니다.